이거 보여준다 이거.
됐다. 얘들 안녕?
됐다.
안녕 친구들. 아니야 그냥
아, 내 친구들.
<laughs> 아니 손으로 구워 그냥.
봐봐.
손으로 구우면 안 타. 안 구웠다.
아, 손으로 꼬면 타, 손으로 꼬면 타 그냥.
마스코트 김무성.
어!
야 씨발. 후라이팬 어디 갔어? 후라이팬. 아 후라이팬 후라이팬 줘 후라이팬 줘. 이거.
아니 야 소화기 하지마. 게임 튕겼어.
<laughs> 아니 후라이팬. 아니 소화기를 안 할 수가 없잖아. 지금 불이 나는데 어떻게 안 해 소화기를.
어, 씨발.
게임 꺼졌어.
어.
예, 오케이 하나 완성 하나 완성 해놓고 소화기를
<laughs>
게임 꺼졌잖아.
뿌려.
게임 튕겼잖아. 소화기 때문에.
뭐, 뭐가 안 되는데요?
<laughs> 아니 꺼져 임마.
<laughs>
음식 만들었으니까.
아니 소시.
어 뭐야 내 소시지 어디고.
에 씨발
어, 야, 이거
아니 씨발 그거 왜 니한테 있는데. <laughs> 다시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야 이거 뭔데 이 새끼야. 야, 야,
먹어 그냥.
야,
먹으라고. 먹으라고 그냥. 먹으라고.
야, 이거 뭔데 이 새끼야.
먹으라고. 먹으라고. 먹으라고.
아이, 씨발.
이거 뭘 구워 뭘 구워 그냥 뭘 구워 씨.
씨발. 그냥 태우지 마. 그냥 하지 말라고.
씨발.
<laughs>
네 눈에 도대체 뭐 보이냐?
아니 밑에 있는 소시지까지 먹어줘. 밑에 있는 소시지까지 먹어야죠.
게임 먹겠냐? 주방에서 난리 났는데.
야 이거 뭐야. <laughs>
내 이글이글 열매 어때?
고맙다.
그
아니 그냥 세팅하라고. 이거 안 썰어도 된다고.
아이, 썰린, 썰린 거야, 썰린 거.
<laughs> 그렇지 그냥.
꼭 그냥 그렇게도 서빙 서빙 서빙.
아 씨발.
설거지 내가 할게.
씨발 진짜. 아니 아니 얘들아 음식 뭐 낸 거 있어? 후라이팬 좀 그만 가져가 씨발. 그러면은
내가 안 줘갔어. 에 개씨.
<laughs> 아!
야 설거지 씨.
<laughs>
먹어.
깨끗이 하나 끝.
그치.
아, 내 후라이팬.
야 설거.
아니 씨, 그것 좀 그만 가져가라고. 너 아니 접시 좀 그만하려 이게.
됐다 됐다. 꺼져 꺼져 꺼져.
저기 저기 아니 아니 그거 그거 그 저리 가는 거야.
빨리빨리 좋아해. 아 이거
아 진짜 씨발.
씨발 그냥 땅에서 썰어 땅에서 썰어 땅에서.
꺼져 꺼져.
역할이 남자니까 왜 지 맘대로 하고 있어?
아니 김무성의 문제라고. 씨발 소화기
야 끝냈다 내가. 와.
와.
진짜 가져.
똑같잖아.
아 김무성 씨 주라고. 아 진짜.
한 그릇 나가유.
야 들어갔다.
설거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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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거지.
참, 참, 참.
뭐지?
오케이.
아유, 신준아, 일로 와봐.
호준아 설거지 설거지.
그래 못하겠어.
어서 봐.
아니 뭐야 이거.
아하 조현준 왜 찍어보면서 뽑는데.
뭐 아니 이거. 아야 어디 갔어?
잘 쳐.
아하하.
프라이팬 이상한데?
<laughs> 이거 뭐야? 이거 뭐야 이거?
<laughs>
어이구, 불이다! 불이다! 불이.
아, 뺐는데.
얘들아, 얘들아, 빵 좀 빼봐. 빵, 빵 타고 있잖아, 씨발.
아, 김무동 후라이팬 터 어디다?
가졌어, 가졌어, 서로. 아유, 씨발.
안 떨어질 거 빨리.
얘들아, 침착하게 좀 하면 안 돼, 발로란트처럼.
저 여기 발란트가 아니잖아.
아, 소화기 왜 보내는 거야?
씨발, 그치.
아, 이지.
맞다.
여덟 개, 여덟 개 한 번에. 여덟 개 구워서 한 번에 전략적으로 하자, 우리.
야, 이거 뭐야?
접시 하지 마, 접시 만지지 마.
내가 안 만졌어.
그럼 누가 만져, 씨발.
어?
야, 접시 누가 떡, 접시 떡 친다.
야, 이거 뭔데, 이거? <laughs> 아니, 이거, 이거 뭐냐고, 이거, 이거 왜 여기 있냐고.
뭐가?
이거.
그게 아무것도 없어, 병신아.
아니, 이거 봐봐. 나 여기 올라갈 수도 있겠다. 봐봐.
이거 뭔데, 씨발.
<laughs> 아니, 이거, 이거 여기 있는데.
뭔데?
이거 그, 오븐, 오븐에 있는 그, 판 있잖아. 판.
와, 다 탄다, 다 탄다.
야, 봐봐, 봐봐.
탄다, 탄다.
봐봐, 이렇게 된다고. 이 오븐 그 해봐.
좋네. 너 왜 움직이냐?
와, 진짜 답 없다.
죽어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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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라.
You don't think I don't want you to.
<laughs>
씨발. <laughs>
음, 얘들아, 오렌지
어.
레시피, 레시피.
어!
어, 야, 왜, 왜, 왜.
어! 탄다!
아, 뭔데, 꽃병을 왜 넣어, 씨발. 꽃병 넣은 새끼 누구야? 씨발. 니가 꺼져, 야.
소화기 내려, 이 미친놈아.
아니, 이거 씻고 있잖아.
너 내 햄, 너 이거 날렸어, 한 번.
가만히 있어.
그냥 가져가.
아, 그냥 가져가지 말고 좀.
아, 어차피 다 익었어, 이거 다 익었어.
꽃병 어떡해.
이 씨발, 선홍색이잖아, 선홍색.
돼지고기 먹어요.
<laughs>
돼지고기 맛도
제대로 좀 하자.
<laughs> 새끼들아, 뭐 하는데, 니네.
좋고
맛있어.
영양 만점 가격도.
됐다.
아이씨.
어, 뭐야.
아, 김명진이 내가
그럼 내가, 그, 그,
다 니가. 아! 튕김!
아, 튕김.
아.
꺼져.